네, 하나님의 사랑은 오늘도 변함이 없습니다. 그 사랑에 기대어서 평안한 하루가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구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우리의 수고와 애쓴 것을 너희가 기억하리니 너희 아무에게도 폐를 끼치지 아니하려고 밤낮으로 일하면서 너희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였노라. 우리가 너희 믿는 자들을 향하여 어떻게 거룩하고 흠, 옳고 흠없이 행하였는지에 대하여 너희가 증인이요 하나님도 그러하시도다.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너희 각 사람에게 아버지가 자기 자녀에게 하듯 권면하고 위로하고 경계하노니 이는 너희를 부르사 자기 나라와 영광에 이르게 하시는 하나님께 합당히 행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구 절 말씀을 다시 읽어보면요. 형제들아, 우리의 수고와 애쓴 것을 너희가 기억하리니 너희 아무에게도 폐를 끼치지 아니하려고 밤낮으로 일하면서 너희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였노라. 자, 여기 보면 바울이 밤낮으로 일하면서 복음을 전파했다. 아, 그러니까 자기 생활비, 생계비는 자기가 손수 벌어서 먹고 살면서, 먹고 살면서 복음을 전했다라고 지금 증언하고 있습니다. 어, 당시에 교회 공동체에 생활비를 요구할 수 있었습니다만 한 푼도 그렇게 하지 않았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복음에 조금이라도 방해가 되지 않게 하려고 그렇게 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바울은 자기 관리를 철저하게 했다. 이제 이런, 이런 의미가 되는 거죠. 어, 순수하게 복음만 잘 전달되도록 하기 위해서 자기 삶이나 자기 생활을 전혀 교회에 신경 쓰지 않도록 그렇게 했다라고 지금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말씀의 주제가 뭐냐면 복음 전파자가 자기 자신을 향한 태도를 어떻게 가져야 할 것인가, 이런 주제를 가지고 오늘 말씀의 은혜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이 복음 전파자는 자기 자신을 향해서 거룩하고 흠없는 삶을 추구하는 그런 자기 자신의 삶을 추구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십 절입니다. 우리가 너희 믿는 자들을 향하여 어떻게 거룩하고 옳고 흠없이 행하였는지에 대하여 너희가 증인이요 하나님도 그러하시도다. 여기 보면 거룩하고 옳고 흠없게 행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거룩하다라는 뜻은 하나님 앞에서 경건한 삶을 말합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그러니까 하나님을 의식한 경건한 삶을 의미하는 거고요. 옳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옳고 이 말은 사람들 보기에 도덕적 기준에 위배되지 않는 삶. 그러니까 거룩함은 하나님을 향한 거고요. 옳은 것은 사람 앞에서 어, 흠이 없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대한 의무와 사람에 대한 의무, 이 두 가지가 균형 있게 되도록 삶을 그렇게 관리했다라는 것이죠. 핵심은 균형입니다. 자, 그런데 이 균형이 무너지는 사람들이 가끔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하죠. 하나님께만 의무를 다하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만 잘하면 만사형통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사람에 대한 의무를 소홀히 합니다. 교회 안에서는 경건하고 신사적인데 딱 문을 열고 교회 바깥에만 나가면 이기적이고 폭력적으로 바뀌는 신앙인들이 얼마든지 있습니다. 또 교회 일은 많이 하면서도 자기 집안일은 돌보지 않는 사람들. 여러분, 이런 부분들은 균형이 맞춰지지 않은 겁니다. 하나님 쪽으로 치우치고 사람에 대한 의무를 소홀히 하는 것이기 때문에 바람직한 모습이 아니라는 거죠. 또 반면에 이걸 반대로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나님께 대한 의무도 해야 되는데 하나님께 잘하는 거는 사람에게 잘하는 거다 하고 사람한테만 잘하면 된다. 또 이렇게 해석하는 분들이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에 대한 의무 중에 우리가 정말 생각해야 될 게 뭐냐면 죄의 문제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본질적으로 죄인이기 때문에 날마다 하나님 앞에서 죄사함을 받아야 되는 이런 과제가 남아있죠. 그래서 기도 생활이나 말씀 묵상이나 또 영과 진리의 예배, 이런 것들이 하나님을 향한 의무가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거는 안 해도 된다. 사람에게만 잘하면 된다. 사람에게 하는 게 곧 하나님께 하는 것이다. 이렇게 또 한쪽으로 치우쳐서 생각하는 분들이 있다라는 것이죠. 자, 이런 분들은 지나치게 윤리적이고 도덕적입니다. 인간적으로는 훌륭해 보이지만 여러분, 영적으로는 이 죄 문제가 심각하게 다뤄지지 않기 때문에 여전히 하나님과 단절된 죄의 굴레 아래, 마귀 권세 아래 있는 그런 사람이 될 수밖에 이제 없다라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이제 이런 것을 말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의무를 다하고 또한 사람에게도 의무를 다하는 이런 모습으로 자기를 관리했다라고 지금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사도행전 이십사 장 십육 절입니다. 이것으로 말미암아 나도 하나님과 사람에 대하여 항상 양심의 거리낌이 없기를 힘쓰나이다. 여기 보면 하나님께도 양심이 거리낌이 없고 이것만 있는 게 아니라 사람에 대해서도 항상 양심이 거리낌이 없도록 자기 자신의 삶을 이렇게 추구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균형을 잘 갖추시는 그런 자기관리, 자기 삶을 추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 가보겠습니다. 어, 자기 자신을 향한 바람직한 태도 두 번째는요, 아비와 어미의 역할을 성실히 하는 그런 태도라는 겁니다. 복음 전파자에게 있어서, 말씀 전파자에게 있어서 이 아비와 어미의 역할을 잘해야 된다. 이걸 추구해야 된다, 이런 뜻이죠. 여기서도 핵심이 균형입니다. 아비의 역할, 어미의 역할을 균형 있게 하라, 이제 이런 의미가 됩니다. 십일 절입니다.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너희 각 사람에게 아버지가 자기 자녀에게 하듯 권면하고 위로하고 경계하노니. 이 말씀에는 아버지의 역할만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앞에 구 절에서 어머, 어미의 역할을 또 말씀했죠. 그러니까 어떨 때는 아비, 아버지의 역할을 해야 되고 어떨 때는 어머니의 역할을 해야 된다. 누가요? 복음 전파자가. 말씀 전하는 사람은 이 아버지 역할과 어머니 역할을 잘해야 된다. 이런 의미가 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어머니의 역할은 어떤 역할입니까? 어머니는 따뜻하고 친구 같고 희생하고 위로하고 헌신하고 이런 이미지죠. 그러면 아버지의 역할은 어떤 역할입니까? 아버지는 보호하고 지키고, 그러니까 마귀나 외적, 외, 외적인 어떤 도전에 막아주는 역할이고요. 인도하는 역할이 있죠. 그 다음에 아버지는 뭔가 엄하고 좀 무서운 이미지가 있습니다. 잘못하면 야단도 치고, 어, 그 다음에 좀 잘못된 걸 바로잡는 그런 이미지가 있는 것이죠. 자, 그러니까 이제 말씀을 전하는 사람은 이 두 가지를 다 균형 있게 해야 된다, 이런 의미가 됩니다. 어떨 때는 따뜻하게 위로하는 또 헌신하는 그런 모습이 있어야 되지만, 거룩하지 않은 모습에 대해서는 굉장히 단호하고 분명한 이런 모습이 균형 있게 있어야 이것이 복음 전파자의 삶의 모습이 된다라는 것이죠. 어떤 사람은 그냥 위로만 하려고 그럽니다. 그냥 따뜻하게 잘 대, 대해주기만 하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만약 그렇게 되면 교회 공동체가 거룩함이나 질서나 강건함이 무너지게 된다라는 거죠. 반대로 어떤 사람은 잘 가르쳐야 되고 훈계를 해야 된다, 이것만 생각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따뜻한 사랑이나 위로가 부족하게 되죠. 그렇게 되면 교회 공동체가 냉랭하고 무거운 분위기, 좀 차가운 분위기, 이렇게 변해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차가운 분위기 속에서는 생명이 자라나기가 힘듭니다. 따뜻한 분위기 속에 있어야 봄이 오면 새순이 돋듯이 영혼이 살아나고 새 생명이 구원받는 역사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복음 전파자는 자기 자신을 관리할 때 이 두 가지가 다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엄마 같은 따뜻한 심성과 그 다음에요, 죄에 대한 단호함, 거룩함에 대한 단호함이, 이게 분명히 두 가지가 균형이 있게 있어야 되고요. 단호함이 있으나 가슴으로는 따뜻한 그런 마음이 있다 그러면 거룩하고 질서 있고 또 아름다우면서 따뜻하고 위로가 되는 이제 그런 자기 자신의 모습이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세 번째로 가보겠습니다. 세 번째, 세 번째는 하나님께 합당히 행하는 삶을 추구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십이 절입니다. 이는 너희를 부르사 자기 나라와 영광에 이르게 하시는 하나님께 합당히 행하게 하려 함이라. 여기 보면 사도 바울의 목표가 나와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께 합당하게 행하는 사람 만드는 것이다. 그러면 사도 바울 자신이 하나님 앞에 합당히 행하는 사람이 되어야 되겠죠. 합당하다, 이, 이 단어의 뜻이 뭐냐면 부합하다. 그러니까 이제 맞다 그 말이죠. 하나님의 뜻에 부합하는 삶을 사는 게 목표다라는 겁니다. 자, 하나님의 뜻에 부합하다, 이것은 나의 전 삶의 중심에 하나님이 계신 걸 말합니다. 하나님이 내 전 삶의 주인이시다, 이런 의미고요. 내 전 삶에 하나님의 말씀이 통치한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다. 이런 의미와 같은 뜻이라는 거죠. 쉽게 말해서 복음의 말씀을 믿고 따르는 삶이 먼저 돼야 된다. 그러니까 복음 전파자는 복음을 전하는 것이 다가 아니고요. 물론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기가 복음대로 못 살지라도 복음을 전해야 되지만 복음 전파자는 기본적으로 복음대로 사는 훈련을 해야 된다. 이런 뜻이 되는 것이죠. 그래야 복음을 통해서 살아계신 하나님과 연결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어떤 목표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께 합당한 것이 목표가 아니고 어, 세상에 부합하는 사람. 그러니까 세상은 도덕적으로 완벽하거나 인격적으로 성숙한 사람을 최고로 치죠. 또 세상은 어떤 한 분야에 전문성을 가진 사람을 최고로 치죠. 이거는 세상에 부합한 사람이라는 거죠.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하나님께 합당한 사람, 이 삶을 추구해야 된다라고 지금 말을 하고 있는 거죠. 이 하나님께 합당한 삶은 하나님과 연결되어야 되는데 반드시 죄 문제가 완벽하게 해결돼야 됩니다. 날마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묵상하는 삶이 될 수밖에 이제 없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므로 하나님께 행하는, 합당히 행하는 이런 삶은 역시 복음의 말씀을 깊이 깨닫고 죄 사함의 문제가 완전히 해결되고 하나님과 연결되는 이 삶을 추구하는, 그렇게 내가 먼저 살고 내 옆에 있는 사람을 그렇게 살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이런 삶을 추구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사도 바울처럼 자기 자신을 하나님 앞에서 잘 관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자신을 향해서도, 자기 자신을 향해서도 바람직한 태도가 필요합니다. 이 태도를 잘 설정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좋은 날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